어, 본격적으로 토론하기 전에 어, 앞으로 어떻게 재의 요구 이후에 어떻게 진행될지 시청자 여러분께서 궁금하실 것 같아서 한번 두 분의 전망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본회의에서 무기명 투표로 표결해야 합니다. 근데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 그리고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하게 되면 확정. 그렇지 못하면 부결로 자동 폐기됩니다. 어, 지금 본회의 일정상 아마 십이월 사일쯤 본회의가 열릴 것으로 보이는데 이때만 상정이 되겠죠. 어, 제이 투표, 투표 결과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한번 두 분 의견 듣고 싶은데
우선 저는 지금까지 이 들불축제가 갖고 있는 그 산림보호법 위반, 그러니까 산림에 불을 놓는 행위에 대해서 저희 모두가 좀 감각이 없었다. 이게 너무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을 하다 보니까 사실 이것이 갖고 있는 위법성에 대한 부분을 좀 눈을 감아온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들불축제 조례안을 통해서 이 부분이 좀 드러났고, 어, 아마 도의원분들도 사실 표결하거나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을 안 하고 지금 표결했던 과정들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일반 다른 축제들과의 어, 어떤 그 뭐라 그러나 어, 다른 축제들 하고 다르게 이게 개별 축제로서 이런 조례안이 상정되는 거에 대한 문제점이라든가 어, 그리고 산림보호법에 위반되는 이런 상황들이 저는 도의원분들도 다시 좀 심각하게 좀 문제점들로 고민을 하기 시작할 것 같고, 그렇다고 생각하면 이게 또 행정에서 재의요구가 왔던 것인 이니만큼 어, 지난 그 본회의처럼 그렇게 가볍게 좀 이렇게 투표 행위가 이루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좀 이렇게 다시 통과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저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laughs>
우리 존경하는 공동위원장님, 너무 이게 단정 짓는 것 같아가지고 안타깝습니다.
네.
그건 뭐냐? 누가 저 지금 상위법 위반이라고 했어요? 위반이라고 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음. 에? 법이라는 것은 어떻든 뭐 여러 가지 이 절차를 통해서 결론이 나겠지만은 지금 그 우리 도의회에서도 도의회의 어떤 그 어, 이열 절차를 모든 절차를 걸쳐서 결정된 겁니다. 그래서 의원님들이 어떤 그 결정 과정을 너무 곡해하거나 어떤 그 문제를 삼는 것도 저는 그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어, 우리 의원님들이 결정을 그 뭐 들불 축제를 찬성했다고 해서 결정을 존경, 존중하는 게 아니라 의원님들이 그, 그동안 이십칠 년 동안 예, 추진해온 들불 축제를 존경하고 내용을 세부적으로 잘 알기 때문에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 또 판단을 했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어, 이 들불 축제가 이제 재의요구가 들어온 만큼 에, 우리가 올해도 두 건에 걸쳐서 재의요구 사항을 처리를 했습니다. 하나는 가결, 하나는 부결. 그래서 어, 하나는 이제 에, 행정소송이 이루어지겠죠.
절제 두 번째는 저는 그렇습니다. 들불 축제가 갖는 목적이 있고 여기에 따른 여타의 우리 그 에, 지역 주민들이 발의한 제, 이 발의한 조례입니다. 이것을 그 이외에서 부정했다는 자체도 재요구했다는 자체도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우리 공무원들이 민, 이 지역화 시대에 맞는 조례를 가 긴지 아닌지 예, 한번 검토를 해서 결론을 내릴 것이다 저는 생각입니다.